안녕하십니까, 배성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편도 수술 하지 마세요 라는 주제를 갖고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편도 수술을 지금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편도에 대한 영상을 갖다가 이렇게 올린 게 전에 게 몇 개 있어요. 있는데 거기에 누가 저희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아니 조물주가 필요하다고 만들어 놓은 걸 떼는 거는 정신 나간 짓 아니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저 의사가 볼 때는 너무 당연한 얘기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넘어갔는데, 아, 그냥 다른 분들이 볼 때는 그럴 수 있겠다. 그래서 편도에 대한 수술에 대해서 하지 말라고 하신 분들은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그런 얘기를 하시는지, 그게 타당한지 아닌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수술을 첫 번째 편도술은요, 결국 그거예요. 이게 결국 필요한 거냐 아니냐. 이 가장 첫 번째, 저 필요한 것 때문에 안 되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손가락, 발가락 있는 거 막 아프다고 잘라내면 안 되는 것처럼. 그래서 아, 편도를 떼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아, 제가 몇 번 영상 찍긴 했는데 편도는 결론적으로 떼셔도 됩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이비인후과 의사들은 다 그렇게 동의하고 있을 겁니다. 편도라는 거는 목에 들어올 때, 균이 들어올 때 균과 대응하는 물질을 만드는 조직입니다. 그런데 이런 균과 싸우는 조직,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들 배우셨겠지만 혈관에 무수하게 분포하는 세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혈액에 이미 다 군대는 마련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갖다가 편도에서 만드는데, 이 편도도요, 목편도 있고 코 뒤에 아데노이드랑 코편도도 있고 혀 주변에도 많은 게 존재하기 때문에 목에 있는 두 개를 뗀다고 해서 전혀 우리 몸에 문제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편도는 나이가 들면 거의 퇴화가 돼요. 그러니까 편도 크기가 어릴 땐 큰데 나이가 들면은 다 줄어든다는 거는 상식적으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실은 편도라는 거는 어리건 성인이건 없어도 여러분 사는 데는 지장은 없다. 사랑니 하나 없어도 사랑 없는 것처럼 똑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수술하지 마세요. 이유는요, 모든 수술은 그래요. 허리 디스크 수술이든지 눈 백내장 수술이든지 간에 그러죠. 첫 번째, 재발된다. 이거 하지 말자. 위험하다. 하지 말자. 수술하고 나면 고생한다. 하지 말자. 이런 얘기가 보통의 수술에 대한 거부 반응이 많거든요. 자, 첫 번째, 재발 없습니다. 편도라는 조직은요, 자랄 수 있는 조직이 아니라 퇴화된 조직이라고 말씀드렸죠. 떼고 나면 자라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거 있죠. 재발됐다고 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남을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수술 방법에 따라 달라집니다. 수술을 할 때 전절제, 다 떼버리는 수술을 하게 되면요, 거의 재발될 수는 없습니다. 뗐기 때문에. 근데 뗄 때 여러분들이 이해할 게 뭐냐면 100을 뗄 수는 없는 거예요. 이 편도라는 게 목이 있으면 이렇게 덩어리 붙어 있으면요, 위는 괜찮은데 아래쪽은 너무 깊이 파면 밑에 쪽에 피가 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아래쪽은 보통 일부는 남겨놔요. 그래서 보통 한 95%, 98% 뗀다고 생각하셔야지 100이라고 생각하면은 그거는 뭐 다 발라낼 수는 없는 거니까 그걸 이해하셔야 되고, 재발되는 것 중에 가장 많은 게 뭐냐면 수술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번에 제가 영상을 찍긴 했는데 편도를 다 떼는 거는 문제가 다 떼면 되는데 문제는 그러니까 아프다는 문제가 발생해서 남기는 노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방법에서 문제 생기는 게 뭐예요? 남기는 방법이 뭐냐면 고주파 수술하는 거예요. 찔러서 편도 안을 찔러서 열로 녹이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소아 피타라 그래서 안을 갖다가 레이저가 들어서 갈아내는 수술이 있는데 이 두 개 수술은 남기는 수술이에요. 뭐를? 편도의 껍질을 남기는 수술이에요. 그러니까 편도의 껍질이 남는데 사람에 따라서 수술 방식, 수술자에 따라서 더 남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90을 제거할 수도 있고 80을 제거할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거를 재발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솔직히 편도가 100을 뗀다 이건 아니거든요. 얼마를 떼냐는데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코골이를 목표로 떼느냐, 편도염을 목표로 떼느냐, 편도 결석이냐에 따라서 조금 남기는 범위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걸 의사들은 노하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에 따라서 조금 남을 수도 있더라 정도는 여러분들 이해를 해야 되고, 너무 많이 남았다, 또 내가 불편감이 결국 남는다, 불편감이 남지 않으면 많이 남으면 되죠. 그러면 남는다면 그때는 조금 더 다시 수술해야 될 수도 있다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는 건 수술 방법에 따른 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고주파로, 옛날에 고주파 찔렀지만 요즘에는 coblator라 해서 coblator를 이용해서 전절제를 해서 다 떼버리죠. 그렇게 되면 거의 뭐 재발 얘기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 이러고도 재발됐다? 그럼 솔직히 말하면 그거는 가장 의심스러운 건 암 생기는 겁니다. 덩어리 생기는 거. 그런 경우는 뭐 나이 드셔서 생길 수도 있지만 아주 너무 드문 경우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문제가 또 뭐가 있냐면 편도는 악명이 뭐냐면 이게 너무 이게 아프다는 거예요. 편도술하면 다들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제가 그 편도술이 필요하다 얘기 드리면 다들 와서 하는 걱정은 뭐냐면 수술이 잘못될까에 대한 걱정이 아니라 너무 아플까에 대한 걱정이에요. 타당한 걱정입니다. 왜 그러냐면 편도라는 게 생살을 뜯어내는 거예요. 뜯어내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상처가 목에 이만큼 남는데 거기에 계속 음식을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2주 동안 피부가 새로 아물기 전에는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입병 나본 적 있을 거예요. 구강 궤양이라고 그러죠. 뭐 혀나 이런 데 궤양이 파이는 경우 있는데요. 그러면은 음식 먹을 때마다 영 괴롭거든요. 근데 그런 건 요만한 게인데 우리 편도는 이만한 게 양쪽에서 딱 뗐기 때문에 당연히 아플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그거는 솔직히 말하면 한 20년 더 된 얘기고, 요즘에는 뭐 진통제, 무통주사니 뭐 주사니 약이니 많이 개발됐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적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수술 방법이 개량됐죠. 고주파를 직접 찌르거나 아니면 고주파로 coblate로 다 떼거나 아니면 소화하는 피타 같은 걸 이용해서 우리가 안 아픈 방법으로 가기 때문에 과거처럼 막 알아 눕네, 뭐 출근을 못하네 이런 건 솔직히 말하면 그런 얘기를 지금 하는 선생님이 계시다면 그거는 최신 방법을 모르는 선생님들이 하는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있어요. 나이 들면 그럼 줄어든다는 거니까 언제까지 기다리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 기다려도 됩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아이들은 두 가지, 성장과 성적에만 문제가 없다면 기다리셔도 되고, 그런 거에 문제된다, 애가 코를 골거나 애가 너무 학습할 때 잠을 잘 못 자서 학습력 떨어지거나 하게 되면 떼는 거고, 어른은요 보통 중학생 되면 더 이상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게 답니다. 근데 그 나이에 편도 결석이라든가 편도 잦은 편도염, 코골이 같은 게 있다면 그때는 떼는 걸 고민해야 되겠죠. 늦게 뗄수록 솔직히 별로 안 좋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는 말고요. 보통 한국 나이로 만 나이로 한 4살, 5살 정도 떼기 시작하는데, 편도염에 걸린 횟수가 많을수록 뗄 때 피가 나고 아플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실은 애들은 좀 덜 아프고요. 어른이 갈수록 편도를 떼는 것은 더 아프다는 것 정도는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편도술하지 말라고 하는 여러 얘기를 할 때 여러분 들었을 거예요. 뭐 주변이건 아니면 의사건 들었을 건데 그게 왜 그런지와 그거에 대한 나 나름대로의 제가 그 해결 방안을 갖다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기시면 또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